안녕하십니까. 손사모카페 1차 시험 무료 강의 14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재 115페이지 제5절 벌칙부터 할 텐데요. 벌칙이 있습니다. 벌칙. 우리 책에 나와 있는 벌칙은 크게 벌칙하고 이제 과태료 이렇게 있는데요. 벌칙이라고 하는 것은 형벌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이제 형사처벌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형사처벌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뭐 벌금을 낸다든가 아니면 뭐 징역 뭐 이런 규정들이 있죠. 그래서 우리 법을 공부하다 보면 또 금고라는 게 있는데요. 징역이라는 거하고 금고 모두 다 이제 교도소에 이제 몸이 묶이는 걸 얘기를 하는데, 이제 징역의 경우에는 강제 노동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먹은 이제 밥값은 이제 노동으로 이제 채워야 된다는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강제 노동을 하는 것을 징역이라고 하죠. 역을 한다니까요. 역. 그 역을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금고라고 하는 것은 뭐 양심수나 아니면 정치범 같은 이런 사람들은 이제 강제 노동을 시키지 않는 그런 형을 이제 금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이제 과태료의 경우에는 이제 형벌은 아닙니다. 판결에 의해서 정해지는 형벌은 아니고 뭐 금전벌 그리고 또 뭐 행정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 지금 농업재해보험법에서는 이제 농림부 장관이나 아니면 해수부 장관 그리고 이제 금융위원회 여기에서 이런 행정기관이 이제 부과 징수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과태료 처분을 내리는 거죠. 처분의 일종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1항을 한번 보시면 그 보험법 98조에 보면 앞쪽에서 우리 공부할 때 특별이익의 제공 금지가 있죠. 보험법의 98조에 보면 이렇게 따라서 금품 등을 이제 제공을 한 자 또는 이를 요구하여 받은 보험 가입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년 3천 이렇게 동일하죠. 그 아래쪽 2항에는 이제 1년 이하의 징역하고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 제10조 제1항에 보시면 뭐 재보험을 모집할 수 있는 자의 리스트가 있는데, 이 리스트에 포함되지 않는 자가 이제 보험 모집을 하는 경우나 아니면 고의로 진실을 숨기거나 거짓으로 손해평가를 한 자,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손해평가사의 명의를 사용하게 하거나 그 자격증을 대여한 자, 그리고 명의를 사용하게 하거나 아니면 자격증을 대여를 받은 자, 또는 명의 사용이나 아니면 자격증 대여를 알선한 자, 이런 사람들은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이렇게 모집, 고의, 명의, 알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3항에 보시면 15조를 위반하여 회계 처리를 한 자, 이 경우에는 500만 원 이하의 이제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재보험 사업자의 경우에는 재보험 사업의 회계하고 다른 회계하고 이제 구분을 해야 됩니다. 구분을 한다는 건 앞쪽에서 공부를 했었죠. 구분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위반한 자는 이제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번에 보시면 양벌 규정이 이렇게 있는데요. 양쪽 다 벌을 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법인의 대표자나 아니면 법인, 개인의 뭐 대리인이나 아니면 사용인, 그 밖에 종업원이 그 법인 또는 개인의 업무에 관해서 제30조 앞쪽에 했던 이제 벌칙 규정이죠. 벌칙 규정을 위반을 하면 그 행위자를 벌하는 것 외에 그 법인 또는 개인에게도 해당 조문의 벌금형을 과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일종의 이제 관리 책임을 묻는 거죠. 관리 책임을 묻는 것이다. 그 다만 법인 또는 개인이 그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해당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게을리하지 아니하였다. 할 만큼 했다는 얘기입니다. 관리 의무를 할 만큼 했다. 할 만큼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이제 위반된 행위를 대리인이나 사용인, 종업원이 했다고 하면 일종의 이제 책임을 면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번의 과태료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1항에 보시면 재보험사업자가 보험법 제95조를 위반해서 보험 안내를 한 경우, 뭐 95조의 보험법 95조에서는 뭐 안내 자료, 보험 안내 자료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런 것을 위반한 경우에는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항에 보시면 재보험사업자의 발기인, 설립위원, 그 임원, 그리고 집행 간부, 일반 간부 직원, 그리고 파산관재인 및 청산인, 이래서 발설, 임직, 일파청 이렇게 이런 재보험사업자의 발설, 임직, 일파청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500만원 이하의 과태료를 이제 부과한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보험업법 제120조에 따른 책임준비금과 비상위험준비금을 계상하지 아니하거나 이를 따로 작성한 장부에 각각 기재하지 아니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이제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죠. 그리고 보험업법 제131조 제1항 2항 그리고 제4항에 따른 명령을 위반한 경우, 명령 위반. 그 보험업법 18조에 한번 보시면 뭐 금융위원회의 명령이 있는데요. 보험회사의 업무 운영이 적절하지 않거나 아니면 보험계약자 보호를 위해서 금융위원회가 일정한 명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명령을 위반한 경우. 그리고 보험업법 제133조에 보시면 그 보험회사는 그 업무 및 그 자산 상황에 관해서 금융위원회에 이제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요. 이러한 이제 검사를 거부하거나 방해 또는 기피하는 경우에, 이럴 경우에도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이제 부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2호하고 3호는 금융위원회죠. 금융위원회. 이렇게 구분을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1호의 경우에는 농림부 또는 이제 해수부 장관이 되는 거고요. 1항을 보시면 이것도 동일하게 그 보험 안내를 잘못한 거죠. 보험 안내 자료를 잘못한 건데, 요거는 이제 재보험 사업자가 아닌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그 재보험 사업자인 경우에는 그 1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는데, 재보험 사업자가 아닌 자가 이제 보험 안내를 잘못한 경우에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험업법 제97조를 위반해서 보험계약을 체결 또는 모집에 관한 금지행위를 한 자, 그리고 보고 또는 관계 서류 제출을 하지 않거나 보고 또는 관계 서류를 제출을 거짓으로 한 자, 이런 사람들도 이제 과태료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이제 부과받을 그 대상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앞쪽에서 우리가 공부를 했듯이 여기 2호하고 3호, 여기는 금융위원회의 이제 명령이나 이제 검사를 얘기하는 거니까요. 요 두 개는 금융위원회가 과태료를 부과 징수를 하고요. 나머지는 이제 농림부 장관 또는 해수부 장관이 이제 부과 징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법에는 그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과태료의 이제 부과 기준에 대해서 우리 시행령의 이제 별표에 의해서 그 세부적인 부과 기준이 이제 나와 있는데요. 요거는 시행령에 대한 얘기죠. 시행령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법률을 위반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여기 틀 안에서 이제 시행령이 운영이 되니까요. 그 1번 일반 기준 한번 보시면요. 농림부 장관, 해수부 장관 또는 금융위원회는 위반 행위의 정도, 위반 횟수, 그리고 위반 행위의 동기와 그 결과를 고려해서 개별 기준에 따른 해당 과태료 금액의 2분의 1 범위 내에서 줄이거나 늘릴 수 있다. 경감 또는 이제 가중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만 늘리는 경우에 또 나와 있는 과태료의 상한금을 초과할 수 없다. 당연히 법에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를 시행령에서 넘겨가지고 상한을 초과할 수 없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표를 보시면 또 답답하죠. 이걸 또 다 외워야 되니까 답답한데, 이걸 좀 구분을 좀 해보시면 쉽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 책 이렇게 외우시고요. 그리고 또 보명체, 보명체 외우시고 검사 이렇게 한번 적어 놓으시면요. 요건 둘 다 이제 안내 위반입니다. 안내 위반인데 앞에 있는 것은 이제 재보험 사업자죠. 재보험 사업자고 아래쪽에 있는 것은 재보험 사업자가 아닌 겁니다. 아닌 거. 그리고 책의 경우에는 책임 준비금 또는 비상위험 준비금을 계상하지 않거나 아니면 따로 작성한 장부에 각각 기재하지 아니하는 경우, 이런 것들 이제 책이죠. 이제 보는 뭘까요? 보는 보고입니다. 보고 또는 관계 서류 제출을 하지 아니하거나 보고 또는 관계 서류 제출을 거짓으로 한 자, 이제 보가 되는 거고요. 이제 명은 당연히 이제 명령이겠죠. 그래서 그 재보험 사업자의 이제 발설 임직 일파청이 명령을 위반한 경우 명이 되는 거고요. 체는 이제 체결입니다. 그래서 보험계약의 체결 또는 모집에 관한 금지행위를 한 거고요. 검사 또는 검은 이제 검사를 거부 방해 또는 기피한 경우가 되겠죠. 검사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하면 안하고 이제 안책, 안책의 경우에는 500만 원, 그리고 이제 보명책의 경우에는 300만 원, 그리고 검사의 경우에는 200만 원, 그리고 재보험 사업자로서 안내 위반을 한 경우에는 1000만 원 이렇게 되죠. 이렇게 안책, 보명책, 검 이렇게 요거를 이제 다 외우기 힘드시면 이렇게 시행령에 대한 이제 문제가 나오면 그 시험지에 이렇게 써놓는 겁니다. 써놓은 다음에 하나씩 대입을 해서 틀린 거를 찾으시면 되겠죠. 여기는 이제 벌칙하고 이제 과태료가 있고, 또 과태료의 경우에는 시행령에도 이제 있고 이제 법률에도 있기 때문에 시험 문제에서 이게 시행령에서 묻는 건지 아니면 법률에서 묻는 건지를 먼저 구분하셔가지고 법률에서 물을 때는 뭐 법률을 적용을 하고, 시행령에서 물을 때는 이 부과 기준을 적용해서 우리가 시험을 풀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법률에서는 뭐 1,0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이렇게 돼 있지만 시행령에 별표에 규제되어 있는 부과 기준의 경우에는 이렇게 금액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금액이 딱 정해져 있다는 것도 한번 체크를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다른 것들은 다 농림부하고 이제 그 해수부 장관이 이제 부과 징수를 하는데요. 여기에서 우리 마하고 바 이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금융위원회에서 이제 부과 징수한다 이렇게 쪽에서 공부했는 것도 여기도 적어놓고 체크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셔서 118페이지 보시면 농업재해보험 손해평가 요령이 있는데요. 드디어 이제 법률은 끝났습니다. 법률은 끝나고 이제 손해평가 요령 쪽에 공부를 이제 시작하게 되는데요. 우리 목적을 한번 보시면 이 요령은 농업재해보험법 제11조 제2항에 따른 손해평가에 필요한 세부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2번에 보시면 용어의 정의가 있는데요. 손해평가, 그리고 손해평가인, 손해평가사, 손해평가 보조인, 그리고 농업재해보험 이거 나와 있는데 이걸 앞쪽에 다 공부를 했는 거니까 그냥 우리 한번 참고 삼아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고, 여기서 처음 나오는 게 이제 손해평가 보조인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그 손해평가 업무를 이제 보조하는 자다, 이렇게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번에 보시면 손해평가인의 업무가 있는데요. 그 손해평가 시 손해평가인, 손해평가사, 손해사정사는 다음 각호의 업무를 수행한다 이렇게 돼 있고, 피보손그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피해 사실 확인, 보험가액 및 손해액의 평가, 그리고 그 밖에 손해평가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 이렇게 업무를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손해평가인, 손해평가사, 손해사정사는 그 제1항의 업무를 수행하기 전에 보험가입자에게 손해평가 인증, 자격증, 등록증 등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제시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뭐 지금은 잘 쓰는 말은 아닌데 임장활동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현장에 임하는, 그러니까 이제 밖에 있는 장소에 임하는 그런 활동을 하는 게 이제 임장활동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과수원에 갑니다. 과수원에 가서 뭐 적과와 착과 조사를 한다든가 이제 낙과 조사를 한다라고 가정했을 경우에 이 과수원은 내게 아니죠. 그래서 내게 아닌 뭐 타인의 재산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험 가입자 또는 이제 피보험자의 이제 과수원에 가서 저희가 조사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할 경우에는 이런 활동들을 이제 현장에 나가서 활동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임장 활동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임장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임장 활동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건지를 먼저 약자나 아니면 피보험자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확인을 시켜주는 그런 것들을 바로 이렇게 신분을 확인할 수 있는 서류를 제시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당연한 얘기를 내가 너무 오랫동안 얘기를 한 것 같네요. 그리고 4번 보시면 손해평가인의 위촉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위촉이라는 것은 이제 외부에 있는 사람을 이제 모셔와서 어떠한 업무를 이렇게 맡기는 것을 이제 위촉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그 1항에 보시면 재보험 사업자는 손해평가인을 위촉하는 경우에 그 자격을 표시할 수 있는 손해평가 인증을 발급해야 한다. 당연히 발급해줘야지 또 제시도 할 수 있고 그런 거니까요. 이어서 2항 재보험사업자는 피해 발생 시 원활한 손해평가가 이루어지도록 농업재해보험이 실시되는 시, 군, 자치구별 보험가입자 수를 고려해서 필요한 규모의 손해평가인을 위촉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게 위촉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촉할 수 있다로 이제 변경이 되었습니다. 3항에 보시면 재보험 사업자 및 손해평가 업무를 위탁받은 자는 손해평가 업무를 원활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손해평가 보조인을 운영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 5년인가 6년 전에 손해평가 보조인을 한번 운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손해평가사들이 너무 적어서 이제 손해 보조인으로 이제 보조를 조금 받은 적이 있는데 그때 이후로는 이렇게 보조인을 운영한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손해평가인의 이제 실무교육이 이렇게 있는데요. 앞쪽에서 제가 이제 법에 공부를 할 때 처음 손해평가인으로 위촉이 되면 실무교육을 거쳐서 이제 활동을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제 계속 손해평가인으로 이제 활동을 하는 사람들, 평가인으로 활동을 하시는 분은 연 1회 이상 4시간 이상 정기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정기 교육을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뭐 실무 교육하고 정기 교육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같은 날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실무적으로는 같은 날 이루어지는데, 처음에 위촉받은 사람이 이 교육을 받으면 그게 이제 실무 교육이 되는 거고요. 계속 이제 손해평가인으로 활동을 하면서 1년에 한 번씩 받게 되면 그게 이제 정기 교육이 된다, 이렇게 된다고 말씀을 제가 드렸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실무 교육에 대해서 한번 내용을 한번 보면요. 재보험 사업자는 위촉된 손해평가인을 대상으로 재보험, 그 농업재해보험에 관한 기초지식, 그리고 보험상품 및 약관, 그리고 손해평가의 방법 및 절차 등 손해평가에 필요한 이제 실무교육을 실시해야 한다. 실무교육을 실시해야 한다. 우리 그 법에서는, 앞쪽에서 공부했던 법에서는 보험에 관한 기초지식, 그리고 보험약관 및 손해평가 요령에 대해서 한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약간 문구는 다르긴 한데요. 뭐 또 구분을 좀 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2항에 보시면 손해평가인에 대해서 재보험사업자는 소정의 교육비를 이제 지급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보통 우리가 교육을 받으려면 교육비를 내고 이렇게 교육을 받는 건데, 여기 손해평가인 뭐 수시교육이나 아니면 실무교육의 경우에는 손해평가인이 교육에 참석을 하면 교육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뭐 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교육비를 줬습니다. 그래서 교육비를 이제 받다 보니까 우리 손해평가사들도 교육을 받죠. 처음에 이제 합격을 하고 난 다음에 실무 교육을 받습니다. 실무 교육을 받아야지 이제 현장에 나갈 수 있는 거죠. 현장 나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농금원에서 실시하는 수시교육이 있습니다. 1년에 뭐 3, 4번이나 4번 정도 하는 수시교육이 있고요. 그리고 3년마다 한 번씩 받는 이제 보수교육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교육을 나가다 보니까 평가인들도 이렇게 교육비를 받으니까 우리도 교육비를 달라라고 주장을 하셨던 평가사분들도 계셨습니다. 계셨는데 우리는 이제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손해평가인 정기교육이 있습니다. 정기교육은 이제 우리 법에서는 농림부 장관 그리고 해수부 장관 이 정기교육을 이제 실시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 요령에서는 이제 재해보험 사업자가 이렇게 실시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도 이제 재해보험 사업자가 하고 있고요. 그런 어떤 그 위탁의 방식으로 받아서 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우리 법에서 나와 있는 교육의 주체하고 우리 요령에 나와 있는 주체가 조금 차이가 있다는 것도 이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기교육 경우에는 그 연 1회 이상 정기교육을 실시해야 되는데 교육 시간은 이제 4시간 이상으로 하고요. 그리고 정기교육의 세부 사항은 이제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 농업재해보험에 관한 기초지식, 그리고 농업재해보험의 종류별 약관, 그리고 손해평가의 절차 및 방법, 그리고 피해 유형별 현지조사표 작성 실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농업재해보험에 관한 기초지식을 한번 보시면 그 농업재해보험법 제정 배경, 그리고 구성 및 조문별 주요 내용, 그리고 농업재해보험 사업 현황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농업재해보험의 종류별 약관이 있습니다. 약관에 보시면 그 농업재해보험 상품 주요 내용 및 약관 일반사항, 그리고 손해평가의 절차 및 방법에서는 그 농업재해보험 손해평가 개요, 그리고 보험 목적물별 손해평가 기준 및 유형, 그 피해 유형별 보상 사례 등에 대한 교육을 실시를 하고요. 그리고 조사를 마친 후에 현지 조사표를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 이제 실습을 하는 걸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손해평가인 정기교육 경우에도 뭐 대상자에게 소정의 교육비를 이제 지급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7번에 그 손해평가인 위촉의 취소, 위촉의 취소는 뭐 해촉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취소 및 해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취소는 해촉은 뭐 위촉의 해지, 요게 이제 해촉이 되겠죠. 해촉 되고, 뭐 취소의 경우에는 뭐 소규포가 있기 때문에 취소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1항을 한번 보시면 재보험사업자는 손해평가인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거나 아니면 위촉 당시에 해당하는 자였음이 판명되는 경우에는 그 위촉을 취소하여야 한다. 취소하여야 한다 되어 있고요. 여기서 1호부터 6호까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피성년 민법상에 있는 그 피성년 후견인, 그리고 파산 선고를 받은 자로서 복권되지 아니한 자, 그리고 앞쪽에서 공부했던 벌칙 규정에 의해서 벌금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이제 종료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로부터 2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 그리고 이제 위촉 후 취소된 지 2년이 경과되지 아니한 자, 그리고 그 밖에 거짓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제4조에 따라 손해평가인으로 이제 위촉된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그리고 업무 정지 기간 중에 손해평가 업무를 수행한 자, 이런 사람들은 이제 취소를 해야 됩니다. 취소. 그리고 재보험사업자는 그 손해평가인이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이제 해당하는 경우에 6개월 이내에 기간을 정해서 업무 정지를 하거나 위촉을 해지한다. 이제 해촉이죠. 해촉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법 제11조 2항에 한번 보시면 그 손해평가 요령에 따라서 손해평가를 해야 되고, 이제 공정객관적인 손해평가를 해야 되고, 그리고 고의로 이제 진실을 숨기거나 거짓으로 손해평가를 하여서는 안 된다는 규정이 있는데요. 이러한 규정을 위반한 경우에, 그리고 요령의 규정을 위반한 경우에는 6개월 이내의 기간을 정해서 업무를 정지하거나 위촉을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법이나 이 요령에서 정하는 명령이나 처분에 위반한 때, 그리고 개인정보보호법, 그리고 신용정보 이용 및 보호에 관한 법률 등의 이제 정보보호에 관련된 법률을 위반한 경우, 이런 경우에도 사안에 따라서 이제 업무 정지를 한다든가 위촉을 해지할 수 있는데요. 우리 손해평가인은 지금 6개월의 업무 정지가 나와 있죠. 그래서 앞쪽에서 손해평가사의 경우에는 1년이었습니다. 1년 차이가 있죠. 평가인은 6개월, 손해평가, 여기 손해평가인이라고 적었네요. 손해평가사의 경우에는 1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항에 보시면 재보험사업자는 그 위촉을 취소하거나 업무 정지를 명하고자 할 때에는 손해평가인에게 청문을 실시해야 한다. 소명기회를 주는 거죠. 그리고 다만 손해평가인이 청문에 응하지 아니한 때에는 서면으로 위촉을 취소하거나 업무 정지를 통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위촉 취소하고 업무 정지만 나와 있는데요. 여기 나와 있는 그 해촉도 여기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뭔가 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사항을 한번 보시면요. 그 재보험 사업자는 손해평가인을 해촉하거나 아니면 손해평가인에게 업무 정지를 명할 때에는 지체 없이 이유를 기재한 문서로서 해당되는 손해평가인에게 이제 통지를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5항에서는 업무 정지와 위촉 해지의 세부 기준은 별표 3에 따르고요. 그리고 6항에 보시면 재보험 사업자는 그 손해사정사가 농어업재해보험법 등 관련 규정을 위반한 때에는 적절한 제재가 가능하도록 각 제재의 구체적인 적용 기준을 마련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손해평가인하고 손해평가사의 경우에는 뭐 업무 정지나 아니면 뭐 해초, 그리고 이제 뭐 자격 취소, 그리고 뭐 그 위촉 취소, 뭐 이런 내용들이 우리 요령이나 아니면 법률에 지금 규정이 되어 있죠. 법령에 규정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사정상 없기 때문에 재보험 사업자가 별도로 이제 규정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별표 3에 보시면 업무정지, 위촉해지 등 제재조치의 세부 기준이 나오는데요. 일반 기준 한번 보시면 그 위반 행위가 둘 이상이 될 경우에는 앞쪽에서도 우리 그 뭐 평가인이나 평가사 공부할 때 보시면 무거운 처분을 기준으로 하죠. 또 동일하게 이제 무거운 처분을 기준으로 하고, 다만 각각의 처분 기준이 이제 업무 정지인 경우에는 무거운 처분의 2분의 1까지 가중할 수 있지만 6개월, 요령에 상위 규정에 있는 6개월을 별표에서 위반할 수는 없으니까요. 6개월을 이제 초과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위반 횟수에 따른 제재조치의 기준 한번 보시면 이제 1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1년 여기는 우리 손해평가사의 경우에는 3년이라고 되어 있었죠. 그러니까 1년간에 같은 행위로 제재조치를 받은 경우에 적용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손해평가사의 경우에는 뭐 처분을 받은 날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뭐 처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행정청이 내리는 걸 처분이라고 하고, 이제 우리 재보험 사업자의 경우에는 그 행정청이 아니니까요. 뭐 제재 조치라는 이런 말을 이제 쓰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제재 조치 기준의 적용은 같은 위반 행위에 대해서 최초 제재 조치를 한 날과, 이건 뭐 손해평가사로 봤을 때는 처분이죠. 날과 다시 같은 위반 행위로 적발된 날 기준으로 한다. 뭐 내용은 평가사하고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다에 보시면 위반 행위의 내용으로 보아 고의성이 없거나 특별한 사유가 인정되는 경우에는 그 처분을 업무 정지의 경우에는 2분의 1 범위 내에서 이제 경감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위촉 해지인 경우에는 그 아래의 단계인 업무 정지 6개월로, 경고인 경우에는 그 아래인 이제 주의 처분으로 이제 경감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이제 개별 기준 보면 또 머리가 또 답답해지죠. 답답해지는데 다행히 분류를 해보면 여기 1회 위반으로 바로 해촉이 되는 게 있습니다. 바로 해촉이 되는 게 있고 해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신뢰성, 그리고 이제 검증에 걸렸다, 이제 검증, 그리고 이제 명령 이렇게 한번 써보시고요. 이제 신뢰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 기타 업무상 과실로 인해서 손해평가의 신뢰성을 약화시킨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신뢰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1회, 2회, 3회에서 1회 위반한 경우에는 이제 주의를 주고요. 그 다음 단계인 이제 경고 2회는, 그리고 3회의 경우에는 3개월의 업무 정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처분이 딱 정해져 있는 거니까요. 하는 거고, 이제 검증에 이제 걸렸다. 이제 조사를 잘못해가지고 이제 검증에 걸려가지고 이런 경우에는 검증이죠. 1회는 이제 경고입니다. 경고고, 2회는 요 바로 위인 이제 3개월 업무 정지고, 이제 3회의 경우에는 6개월이 아니고 해촉입니다. 해촉. 해촉이 된다. 저게 조금 차이가 있죠. 그리고 이제 명령은 이 법 또는 이제 요령에 의한 명령이나 처분을 위반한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1회는 6개월, 2회는 해촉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해촉이 제일 큰 제재조치이기 때문에 요거는 없는 거죠. 이렇게 이제 암기를 하시고, 나머지는 다 1회 처분은, 아니, 1회 위반은 다 해촉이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122페이지 8번 손해평가반 구성 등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